무엇이 성공일까? 나는 지금 행복한가? <laughs> 그거에 대한 수업이 어제 있었어요. 스피치 수업. 내 생애 행복한 만남은 무엇일까? 그래서 나가서 발표를 했었는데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내가 지금까지 44살이 되도록 살아오면서 내 생에 가장 행복을 주었던 만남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지만 말하진 않을 거예요. 이건 죽을 때까지 간직이야. 그런 거를 떠나서 만남, 사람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 목적이 있고 경제활동, 사회활동을 하면서 만남이 있었는데 그 만남의 길이, 인연의 길이, 만남을 통해서 과연 나는 그 사람과 얼마만큼의 깊이를 가질 수 있고 얼마나 길게 인연을 이어갈 수 있을까? 그것을 생각했을 때 이쯤 나이가 되니 깨달은 것이 섣부르게 너무나 쉽게 웃지 말라. <laughs> 내가 제일 잘하는 것이 일단 사람을 만나면 1초, 2초, 3초 만에 좋아져. <laughs> 그리고 왜 사람들하고 이렇게 인연을 오래 이어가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인성? <laughs> 아니면 경제력? 그런 것 같아요. 어제 배운 내용 327강 성공을 부르는 대화의 법칙. 와, 어저께 또 나가서 발표를 했는데 엄청 떨리는 거야. <laughs> 하고 발표를 하고 나서 손이 떨어가지고 우리 딸 배를 딱 만졌는데 연인이도 같이 수업을 듣거든요. <laughs> 내 손이 얼음장처럼 차가운 거야. 긴장을 했던 뜻이야. 왜냐하면 발표를 잘하고 싶었어.
편하게 내 이웃에게 하는 것처럼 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자, 그래서 연습이 계속 돼야 되겠구나. 이거는 연습의 문제였어. 발음을, 말을 정확하게 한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요즘 SNS를 딱 잠깐 멈추고 있는데 멈추더라도 해야 될 건 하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열심히. 그럼 왜냐면 시간 많이 걸리는 거 아니고 딱 하루에 복습하는 데 걸리는 시간. 이 스피치 수업 참 좋은 게 강의가 있어. 강의 안이 있어. 그거 내가 읽으면서 연습하면 되잖아요. 또 강의 내용도 참 좋아. 그래서 제 327강 성공을 부르는 대화의 법칙. 다정한 눈길로 상대방을 바라보며 말하라. 상대방이 나의 눈을 바라보며 열심히 이야기하는데 딴청 부리기란 쉽지 않다. 그의 진지한 태도에 대한 예의라도 경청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가 얼마나 열심인지 느낄 수 있다. 책임지지 못할 약속은 하지 마라. 모든 약속은 열성적으로 진지하게 지켜야 한다. 칭찬에 커뮤니케이션을 활용하라. 사실 재미있고 기분 좋은 말을 하는 비결은 따로 없다. 상대의 장점을 찾아 칭찬해주고 격려의 말을 아끼지 않는 것. 그리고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이다. 참 좋아. <laughs> 강의가 있어. 내용이 있어. 읽을 거리가 있잖아요. 만나야 할 사람. 1. 이메일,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다. 2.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한다. 3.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나를 치유해주는 사람이다. 4. 확신에 찬 말을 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기준 잡힌 인생을 사는 사람이다. 5. 살아있음에 감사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주위를 항상 따뜻하게 해주는 사람이다. 6. 아무리 작은 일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작은 행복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이다. 7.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시대를 이끌어갈 사람이다. 8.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에게는 항상 배울 것이 많은 사람이다. 9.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멀리 있는 복도 찾아오게 하는 사람이다. 10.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과 만나라. 그 사람은 삶이 항상 풍요롭다.
누구를 만날 것인가? 나는 과연 누구를 만날 것인가? 아무도 안 만나고 있어. 친구 전화했는데 지금 안 만나고 있어요. 나 하나, 내 딸, 나의 아들. 아주 정말 마음의 여유가 없어서 그런가? 직장을 아직 찾지를 못했어요. 구례에서. 찾게 되고 여유가 있어지고 그러면 만날까? 지금은 마치 수험생 같은 그런 분위기? 할 수 있어. 그럼 발표! 내 생애 행복한 만남은 2000여 년 전에 편집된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글귀 중에 쇠파리도 천리마꼬리에 붙으면 천리를 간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평생 살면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삶이 바뀔 수 있다는 말입니다. 소나무가 대저택을 짓는 대목수를 만나면 고급주택의 목재가 되지만 동네 목수를 만나면 고작 오두막이나 축사를 짓는 데 쓰이고 맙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람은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만남이 시작됩니다. 산다는 것이 곧 만남이고 새로운 만남은 인생에 새로운 전기를 가져다주고 관계를 만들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만남을 통해서 결정됩니다. 속담에 향 싼 종이에는 향내가 나고 생선 싼 종이에는 비린내 난다는 말도 있습니다. 만나면 만날수록 영성이 깊어지고 삶이 윤택해지는 만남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삶의 향기가 묻어나오는 만남이지요. 그런가 하면 만날수록 사람의 본성은 점점 더 황폐하게 하고 오염시켜 범죄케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꽃송이처럼 화려할 때만 좋아하고 권력과 힘이 있을 때만 환호하고 시들면 내다버리고 힘이 사라지면 등을 돌리는 약삭빠른 만남도 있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듯이 별 사람도 많다는 걸 기억합시다.
시냇물에서 인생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라는 글이에요. 시냇물이 흐르는 것을 보면 인생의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상류에서의 물이 맑은 것처럼 갓 태어나 어린 시절의 인생은 자갈이 깔린 바닥을 훤히 보일 만큼 맑은 물처럼 거짓이나 탐욕이 없는 순백한 모습 그대로였다가 하류에 다가갈수록 투명한 마음이 퇴색되어 버리고 맙니다. 때로는 바위에 부딪혀 몇 번이고 휘돌아 내려가는 것과 졸졸 소리를 내어 흐르는 아우성 소리에 인생에 지친 삶의 소리를 엿듣는 것을 보노라면 많은 고난을 겪는 인생사의 그림자로 보여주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한 삶에 있어서 보일 듯 말 듯 보이지 않는 알 수 없는 더러운 마음을 씻어 보이기에 좋은 것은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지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무시로 마음의 거울을 닦아 술수나 비겁함이 없는 어린아이와 같이 맑은 마음을 가진 성인이 그리운 세상입니다. 사실 딱 아직 집중이 되지 않아요. 얘기를 할 때 무엇을 얘기할까? 무슨 얘기를 할까? 지금 그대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말을 잘한다는 것은 한 번 말하고 두 번 들어주고 세 번 경청해 주는 것. 그것이 말을 잘하는 비법이라 하였는데 과연 나는 말을 잘하기 위해서 내가 왜 말을 잘해야 할까요? <laughs> 그것은 감자, <laughs> 호박잎 이런 건가? 씨. 그런 것들을 팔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언제 실할 거야. 끝나고. <laughs> 아니야. 해봐야지. 해봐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두려워하는 것보다 차라리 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이 더 낫다는 어느 라이브 방송, 라이브커머스? 예. 아우, 42살 <laughs> 예쁜, 돈도 많이 번 그 아줌마의 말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하면서 두려워하자. <laughs> 그리고 좀 더 정말 한 가지 진짜 딱 생각해야 될 게, 게으름 피우지 말고 책을 많이 보면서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가 그 구례의 보호수라는 책을 읽다가 감에 대해서 써놓은 그 두 가지 단어를 찾아냈거든요. 감은 충, 효, 아니, 문, 무, 충, 효, 절. 그리고 오색을 가지고 있다. 문무, 충효절이 무엇이냐? 감의 잎사귀에 문, 글을 쓸 수 있고, 무, 감나무로 화살이나 혹은 창, 그런 거를 만들 수 있고, 충, 겨울에 홍시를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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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에 충성한다. <laughs> 감나무, 내가 감나무. 다시 이거를 정말 꼭 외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구례 보호수에 감나무 두 그루가 있어요. 토지 5mm에 하나 있고, 그리고 우리 엄마의 마을 산정마을 구례읍 봉서리 산정마을에 있어요. 자, 거기에 신촌 산정마을 있어요. 빨리 나옵시다. 본항마을, 유곡마을, 왕버들, 어디야. 꼭 그거를 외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말을 할 때 그거를 한번 써먹어보고 싶었죠. 감도 팔아야 되니까 감에 대해서 여기 있다. 찾았다. 신촌마을에 감나무가 있는데 호랑이 국감 여긴 안 나왔고, 토지 문척 아니고 반전 아니고 광이 아니고 용당 토지야 토지. 책은 내일 반납을 해야 돼요. 효인씨 정말 책을 열심히 안 읽으면 여기 있다. 토지 토지면 보수. 갑자기 잘 내용 마무리하다가 지금 어디냐? 여기 있다. 파도마을 감나무 구례군 토지면 파도리 산 91-1번지 파도리. 이히. 여기에도 안 나오네.
응? 그 말 어디서 읽었지? 아마 <laughs> 못 찾았어요. 5가지 색. 에이, 또 빨리빨리 읽어야 되겠다. 다시 한번 찾아봐야죠. 응. 감나무가 가지고 있는 색깔, 5가지 색깔, 검정색, 초록색, 주황색, 감식 하얀색이었나? 하나 모르겠다. 이렇게 내가 무엇에 대해서 말하고자 했을 때 그 지식을 참 갖추는 게 너무 중요한데, 막 이렇게 회오리 돌고 있어. <laughs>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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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나는 과연 뭘 말할 수 있을까? 어? 응? 뭘 말할 수 있을까? <laughs> 그냥 아무 말 잔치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나도 진짜 아무 말 잔치나 하고 끝날 판 인생인가 싶은 생각이 들다가도 아니야, 그러면 안 되지. 그래, 이왕 살 거에. <laughs> 이게 뭐야? 응. 이왕 살 거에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면서 한번 해보자. 응. 할 수 있어. 그렇지. 나는 그래 딸이잖아. 응. 아이고, 그래도 지난주, 지지난주 이거 스피치 수업 복습을 못했는데 하고 나니까 뿌듯해. 해야 돼. 계속. 발음을 위해서. 응. 화이팅. 오늘 여기까지. 감나무에 대한 건 다음 수업 처음에. 안 돼. 약속하지 마. <laughs> 바이바이.